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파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알코올 사장님 어서 오시고요. 아직도 포지 방송이 있었다니. 맞습니다. 제가 크로스가 없어서 포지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포지가 확실히 많이 시들긴 했죠. 와이오 와이오 빽. 어, 엑스님 왜 뭐가 빽거려. 나나나나나. 제가 먼저 첫 번째 퀘스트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는 저번엔 아, 오나즈시 못 깬 적이 있었는데. 라자 이불조 아니야. 처음에 할 때도 두 마리입니다. 맞습니다. 아, 처음에 할 때는 일단 한 마리가 나와요. 그리고 또 한 마리는 음, 제가 필드에서 고양이를 스카우트 할 때 할 수도 있고, 다운로드 항목에 들어가시면은 고양이들 몇 마리 줘요. 그거를 받아서 출격 설정을 해줘야 돼요. 네, 서브 출격으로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은 그제서야 두 마리가 나갑니다. 길드 퀘스트 오나즈치는 좀 짜증나는 거 있고, 제가 이거 용인족으로 올리는 거, 어, 잠깐만. 탄, 병, 파우치 외 지참 불가? 이게 뭐지? 아, 무기. 어, 활로 바꿔야겠다. 길캐 오나로 갈까요? 그래요. 길캐 오나로 가죠. 어제 잡으려다가 못 잡았어요. 한 번쯤 잡아보고 싶었는데 이번엔 잡을 수 있겠지. 길드 퀘스트 백이십 레벨 오나즈치 수렵. 이걸로 가죠. 왜, 왜, 왜? 거참 빼거리시네. <laughs> 다음에 넣고 강주약 넣고. 좋아. 근성을 띄우고 갑시다. 나나나나나나나. 오, 맥스님 군도 들고 가신다. 발골 무기 중에 룩이 굉장히 좋다는 군도인 것 같은데요. 어, 그래 그래.
군도. 그 다른 게임에 나오는 그 박사님 이름 말고요. <laughs> 아, 요즘 방송 끝나고 저 이제 막 유튜브라든가 이런 거 보려, 보려고 하던가 이제 업로드 하려고 할 때 친구들이 계속 연락 와요. 오인큐 하자고. 롤 오인큐요. 아, 그것 때문에 새벽에 가끔 한두 판 할 때도 있는데 어, 피곤해 진짜. 갑자기 생각났네. 문도 들으니까. 자, 오나즈치 어제 같은 경우는 못 잡았어요. 어, 시간을 꽤, 어, 들였는데도 못 잡았고, 친구들이랑 하면 재밌긴 해요. 근데 새벽이니까. 새벽이니까 그게 문제죠. 저는 전 시즌에 플래티넘이었고, 지금은 배치고사는 아직 안 봤어요. 아마 지금 완전 혼돈의 카오스라 배치 받으면 브론즈까지 내려갈 것 같아요. 다 하향 평준화 됐던데. 자, 오나즈치 오늘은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번 맵이 있나? 그렇군. 어, 벌써부터 단차를 하지만 일단 채광. 아, 강주약 먹고 쓰러지면은 특수공격. 좋았어. 나이스. 좋습니다. 바드. 오나즈치가 멀리서 볼 때는 그냥 카멜레온 같이 좀 평범해 보이는데, 크크사나 하이하이. 나중에 여단 퀘스트 하면은 얘가 클로즈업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장 오프닝 같이 등장 모션에. 어, 그때 보면 진짜 소름 돋아요. 되게 못생겼어. 되게 징그럽게 생겼어. 아, 얘네도 완전 나갔다. 아우, 철벽 좋구요. 네, 단차 나이스. 모나치 같은 경우는 단차 모션이 굉장히 안 좋아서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 예리도를 긁어주고 준비. 여기다. 아이고, 잘못 잡았네.
이렇게 단차를 할 수 있는 조충곤이 있으면은 몬스터헌터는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져요. 됐어, 여기야. 파티원에 조충곤이 하나쯤 있으면은 진짜 편해지죠. 게다가 이분들 지금 궁에다가 태도에다가 딜링이 확실한 장비들이라서 계속 쓰러지네요, 얘가. 좋구요. 뭐 없습니까? 뭐 때릴 거 없어요? 네, 맞아요. 센스 좋았어요. 확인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도 대단하게 성공했어요. 그게 조충곤의 센스죠. 오, 나이스. 잘하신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절로 넘어질 테니까 배때기 쪽으로, 그렇지. 여기입니다, 여기. 랜스가 파고들 곳은 여기입니다. 오나즈치는 저 혓바닥 데미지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 저놈이 자꾸 훔쳐와요, 아이템을. 네, 혓바닥이 맞으면 안 되기도 하고 워낙에 독수치가 높은 놈이기 때문에 해독제가 꼭 필수고요. 아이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철벽 때문에 방패를 다 막을 수가 있는데, 아, 랜스는 금방 적응했어요. 다른 무기에 비해서. 옛날에도 원래 썼던 주 장비 중에 하나가 랜스여가지고 그 뭐라고 해야 돼, 돌진 각은 좀 봐요. <laughs> 맞아요. 무기 편식 방송이죠, 저는. 제가 지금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딱 네 개 있는데, 랜스, 대검, 궁, 조충곤. 이번 버전에서는 요 네 개밖에 못 씁니다, 아직. 어디에 있어요? 저기 없는데? 다음 맵에 있네. 그리고 일단 철벽 세팅이 너무 좋아, 나는.
따란딴. 자, 넘어가면은 오나즈치가 있겠죠. 는 다른 게 나왔네. 네, 회피 성능 호석을 얻으면 대검 커스텀이요. 아, 회피하는 대검이요? 오, 고마워요. 나중에 나오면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으. 근데 저는 좀 그래요. 대검 들면 대검도 회피하는 쪽보다 그냥 막아버리는 쪽을 편해하고 선호해가지고 사실 회피 성능은 안 써봤어요. 아히히, 짧았다 내가. 나이스. 자, 그럼 일단은 여기, 여기 있으면 눕, 눕겠지? 여기다. 미안합니다, 맥스님. <laughs> 미안합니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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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우, 저놈은 조심해야 돼. 강주 효과 사라졌다. 콕 때리는 게 안 아파 보이는데 생각보다 데미지 들어가요. 아이고. 오호. 쓰러진다. 아니네. 아이고, 정신없다. 어, 아, 막을걸. 아하. 강주 효과가 없을 땐 그냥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잡았네요. 오나즈치. 뭐야. 멜랑지왕석? 지급품이랑 바꾸면 되죠. 아, 누가요? 누가 그렇게 세 번이나 날렸어? 국 맞고 날아간 거 아니에요? 국 맞고? <laughs> 어, 나도 아닌데. <laughs> 나도 아닐 텐데. 대점에 있을 차례였는데 날렸다고? 아, 나였나? <laughs> 아닌 것 같은데? 기분 탓 아니에요? 기분 탓?
기분 탓일 텐데. <laughs> 아니에요. 곡사였던 것 같은데, 엑스님. 짠짠. 영광의 무기. 쏠쏠하게 먹었네요. 제발. 나올 리가 없지. 백이십 레벨인데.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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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모두 버리고. <laughs> 그쵸? 엑스님 폭렬 쓰시는 거 봤죠? 거봐요. 저 아닐 수도 있어. 자, 그럼 오나즈치 문제없이 잡았고요. 잠깐 마을에 가서 생각해보니까 관통궁에 좋은 거 없어요? 관통궁? 관통궁. 제가 알고 있는 관통궁이 그나마 강빙마궁이거든요? 아, 이거구나. 폭렬. 폭렬곡사. 아, 이거 쓰고 계신 거였구나. 확산 연사 연사. 관통 연사. 관통. 폭파 속성의 공인데 관통궁이네요? 어, 이거 좋은데? 이거 어때요? 파멸과 재에게 홍영궁. 일단 킵. 돈은 만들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역회심 있는데, 그치. 게다가 강빙마궁은 레어도가 너무 낮고 이것도 괜찮긴 한데 강빙마궁 업그레이드하면 되긴 하는데 용두금? 이거는 그거잖아요. 연사궁이잖아요. 네, 칠성사이님 좀 이따 오세요. 어, 이거는 뭐 파티 끝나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강빙마궁 육은 최고죠. 얼마나 많이 썼던 활인데. 자, 맥스님 하나 받아주세요. 퀘스트. 네, 전 괜찮은데?
강빙마공이 갖고 있는 그 특유의 말 모양의 그 단단한 느낌. 아, 참. 왜 방어구를 벗고 있으신가 했더니만. 지 삼 허가증, 그리고 방어구 호석 비무장, 방어구 호석 비무장. 방금 크크사다가 저한테 피규어 산 거 사진 보냈어요. 부럽게. 같이 가서 옆에서 구매했던 거 사진 보내줬어. 내가 일본어 해가면서 저, 점원한테 찾아달라고 했던 건데 그거 보냈어. 레우스 세트 입고 있는 아이루랑, 얘가 누구더라? 목도리 도마뱀인데 그 이름을 까먹었네. 자, 라잔인데 방어구 없이. 아, 양쿡. 맞아. 양쿡의 가면과 양쿡의 둔기 들고 있는. 자, 일단 봅시다. 아, 호석 줘야 되잖아. 호석. 호석 안 빼고 왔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일 파티밖에 안 만들어질 것 같아요. 하다가 사람 없으면 바로 그냥 대난투로 넘어가죠 뭐. 짠짠. 근성 뛰었고 받았고. 강주약은 꼭 가져가야겠다. 명노면은 어, 라이트보우 글쎄요, 전 잘 모르겠네요. 저, 저 근성 뛰었어요. 야옹 근성 뛰었어. 제가 아니라 상어비들님이 근성을 안 띄우셨구나. 크로스 진짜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나도 빨리 해보고 싶다. 빨리 해보고 싶다. 뉴뉴빌 때부터 막 아우둥바둥 하는 게 재밌는데.
속사 관통은 반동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스킬리드 어떻게 시켜요? 그냥 혼자 따로 하나 들어갔다 오나? 라잔 지 삼 급 정도의 라잔 방어구랑 호석 없이 음 괜찮을라나? 뭐 다행히 광룡 하나 극 하나는 아닌 것 같고 방패가 있으니까 어떻게든 막힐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가드가가 없어가지고 그게 극한입니까? 아 진짜요? 극한이라고? 극한인데 방어구 없이 잡아야 된다고요? 정신나간 퀘스트네. 게다가 가드가가 없어가지고 레이, 그 레이저 브레스도 못 피할, 못 막을 것 같은데, 어, 이건 필요 없고, 뒤에 한번 가자. 자, 봅시다. 어, 진짜네? 엑스님은 체력이 왜 그래요? 엑스님 침대에서 자고 와야 되는데. 콩헌터 거북이님 어서 오시고요. 거북이님 아이디가 그거죠. 그, 그 콩이, 내가 알고 있는 그 콩이 맞나 해서요. 덴마에서 나오는 콩들. 그 콩들을 의미하시는 건지 궁금했어요, 항상. 콩 헌터 거북이님에서 나오는 그 콩이 그 네이버 웹툰의 덴마라고 있거든요. 어, 콩나물이에요? 아, 나 그 콩인 줄 알았네. 혹시 덴마 보시나 했네. 아, 진짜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콩 헌터 거북이. 아하, 알겠습니다. 덴마 보세요. 덴마 재밌어요. 와, 큰일 날 뻔했다. 거기서 나오는 능력자들이 콩, 콩이거든요. 능력자를 콩이라고 부르는데 혹시 그건가 해서. 오, 나이스 마비.
극한 라잔인데 극한화가 생각보다 빨리 풀렸네. 자, 근데 한 방 한 방이 되게 살인적이긴 하네요. 바-, 막아도 데미지가 막 들어오니까. 음, 어이구, 초사이언 투. 아, 네, 그러세요. <gasps> 아, 살 수 있었는데. 와우. 비약을 먹어야 되나? 일단 마비러시 걸린다고 했어. 와, 대박이다, 진짜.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자, 이리 오느라. 와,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뒷다리가 육질이 제일 안 좋은 거 알긴 하는데, 지금 때릴 만한 장소가 없네요. 맥스님 다이. 나도 죽었다. 어? 아, 근성에 남아있었구나. 나는 죽겠지? 지금 맥스님 다이, 그리고 엑스님도 다이, 투탈진이거든요? 어, 뭐야? 아, 저거 빗나갔어. 콕, 그렇지. <laughs> 아이런. 벌써 극한화를 하네. 그리고, 어우, 그렇지, 막았다. 지금 도망가서 긁어야 되는데, 등 보이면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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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네. 자, 와우. 으쌰. 지금이다.
그래도 제가 체력이 엄청 많거나 그래 보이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가급적 깰 수 있는 방향을 생각했는데 <laughs> 전부 다 생명의 약 타이밍 잡았는데 벌써 죽어버리. 네, 라잔 체력은 그게 많아 보이진 않았어요, 방금. 쓰러지는 그 비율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아이, 아쉽네. 그래도 아파요. 엄청 아파요. 방어구가 없으니까. 아, 이건 이벤트 퀘로 너무, 너무 심한 걸 줬네, 이번에. 지금 네트워크 불안 때문에, 음, 버퍼링이 좀 생기기도 했고, 이상하네.